바누 아카이브 이르면은 저거 다시 먹기가 힘들어서. 아,
네, 테란이 그냥 앰프 버리고.
칼지님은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자, 우리 전체 이동하시죠.
자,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시고 max 뽑아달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2분 아직 남았으니까 max flush 가면 한 방 밀어낼 수 있으니까. 자, 어줍지 않은 medic 인원 가지고 뭐 하는 거 봐야 그냥 max 한 30km로 그냥 밀어버리죠. 자, 빠르게 모이십시오. respawn으로 max flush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max 공을 한 번 더 띄워볼게요. Max 공 한 번 띄워볼게요. 옆에 얘들아 다 있으니까 지겨우니까 한 번씩 max flush 가고 모두 빠르게 respawn으로 합류하시고 max 자, 시간이 1분 40여 초가 남았습니다. 1분 40여 초. 실질적으로 우리가 준비하는 시간 합치면 1분밖에 안 남았어요.
Command, we need reinforcement at the Vanu Archives. If we will do the max push, so if you guys come to here, please pull the maxes.
자, 빠르게 respawn으로 합류하시고, 빠르게 respawn으로 합류하시고, max 뽑아주세요. Max가 많이 필요합니다.
자, 칼즈님, 총사령관님 지휘에 따라서 빠르게 재배치해주셔서 max 뽑고 대기해주세요. 자, 급합니다, 급합니다.
자, 40초에 출발하겠습니다.
Guys, pull the maxes.
40초에 출발하겠습니다.
Pull the maxes, guys.
Max 준비됐나요? Max가 뭐 별로 안 보이네요.
네, 지금 max 한 squad 정도는 준비됐습니다.
자, 오른쪽 아래로 해서 들어갈게요. 오른쪽 max 이동하는 거 보고 들어오시면 돼요. 오른쪽 아래로. 자, 이동하시죠. Go go go. 아까랑 동일한 루트로 오른쪽으로 이동할게요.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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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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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죽으신 보병분들은 C쪽으로. 죽으신 보병분들 C쪽으로.
저희 B 포인트로 drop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쫄깃쫄깃 하죠. 쫄깃쫄깃 하죠.
오, nice. Nice, nice.
아, drop하기 전에 오더 수정. Drop하기 전에 오더 수정해서 C 포인트로 drop했습니다.
자, 확인.
브라보는 A로 drop한 것 같네요.
아, nice, nice. 야, 이걸 막네.